안녕하세요. 콜라입니다. 4월 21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어제 두 분이 더 후원을 해주셔서 지금 총 3분 후원 되셨고요. 상위 위에 상위 8분은 제가 시즌3 때 원하시는 종목 리딩 해드린다고 얘기해드렸고요. 자, 오늘 거 보겠습니다. 파미셀 플러스 0.27, LS전선 마이너스 0.98, 서한 마이너스 0.57. 큰 움직임 없죠? 오늘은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. 파미셀, 야, 얘는 6%까지 올랐다고 이렇게 됐네요. 안돼, 너 파란색 나오기 시작하면 파란색 나오잖아. 빨간색 좀 나오고. 어우, 야, 뭐야? 기관? 얘 진짜 잘했어? 오, 분위기 좋고요. 네, 나쁘진 않습니다. 주봉 그림 잘 그렸고요. 조금 더 이거 비실하면 안 돼요. 예, 비실하면 안 돼요. 몸통 이틀 남았는데 이틀 버텨라. 오케이. 그래서 월봉 5일선 21선 맞고 올라가는 그림 좋고요. 자, 크게 오늘 화수목은 영상이 짧을 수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. 살짝은 아깝죠. 빨리 2만원 가야 되는데. 아, 진짜. S전선. 아, 빨간색으로 좀 제일 긴 거 하나 나왔으면 좋을 텐데. 네. 한 방 칠 때가 나와야 되는데요. 큰 움직임은 없어요, 오늘. 맞죠? 0.8이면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서한 보겠습니다. 서한. 그렇죠. 1,700원 선 지키고요. 아, 외국인이 또 빠지기 시작하네. 1,700원 밑에 한번 왔을 때 추가 매수점을 잡아야 되는데, 야, 분위기가 이제 다시 밑으로 가고 있는데 짧은 거 위주로 가야 되거든요, 지금. 네.
우리 유승민이 좀 무슨 짓을 좀 해줘서 조금 컬러색 좀 내야 되는데 워낙 팬덤도 없고 팬층이 없고, 차라리 홍준표가 더 팬층이 있으니까. 매력이라고 있어요. 이게 이제 정치인들은 매력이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. 자기 팬덤이 있어야 되고. 네. 약한 약해요. 네. 그건 뭐 인정 안 할 수는 없고요. 말을 너무 순하게 하고요. 네. 세게 할 땐 세게 해줘야죠, 정치인이. 맞는 말이든 틀린 말이든. 그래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들한테 만족감을 줘야 되거든요. 그 말로. 네. 살짝은 분위기를 내려갈 거는 저는 예상을 했지만, 네. 언제 다시 움직일까? 5월? 지금 일단은 뭐 국민당에 이제 원내대표 뽑고 있죠. 원내대표 뽑고 그 다음에 분위기를 더 봐야 되겠죠. 네. 그때까지는 뭐 큰 소리도 내긴 좀 그렇고, 설문조사에서 조금 유승민이 홍준표만큼은 나와야 될 텐데. 네, 현재 뭐 분위기는 그렇고요. 월봉 잘 만들었으니까 아직 4월달, 5월달 제대로 만들어서 어차피 여러분 한 7월까지는 봐야 돼요. 7월부터는 이제 선이 나옵니다. 굵은 선이 누군지. 네. 그때까지는 얘가 여기 넘어야 되겠죠? 제가 뭐 2,000원, 2,000원 얘기하는데 2,000원이 2,000원 정도는 가줘야 돼요. 네. 아직 물량 나오지도 않았으니까요. 네. 서한 <clears throat> 화이팅 한번 해보겠고요. 오늘 수요일하는 영상이 짧은 날이라 제가 방금 전화 통화하느라고 조금 갭이 생겼는데, 네. 우리 지금 현재는 뭐 파미셀이 조금 더 강한 느낌으로 올라갔으면 좋겠고, LS전선은 네, 곧 한방 터져야 되겠죠, 얘도. 네. 지금 일단은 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. 대한해운은 오늘 공시 하나 나왔던데, 맞죠? 수주했다고. 아무튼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뭐 숙제한다 생각하고 영상 찍은 거니까요. 큰 내용 없고 내 영상도 짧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